이번에 유물 도니까 17,000개까지 쌓였는데 일단 이거 하기 전에 운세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 나왔다! 제발 브로냐. <laughs> 제발 브로냐. 무슨 연경이에요. <laughs> 아, 백로 안됩니다. 제발 브로냐. 제발 브로냐. 오! 아야, 이씨. 아, 개망했네, 진짜. 사돌입니다.
나부의 별하늘이 더 밝아진 것 같네요.
여러분들 모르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연경 사돌이 아케론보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연경 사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합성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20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얍. <laughs> 겁나 많죠? <laughs> 야, 20개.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구체가 있을까? 번피하고 공퍼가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당연히 치확치피가 붙어 있어야겠죠? 자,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짜에서 팩 까는 것처럼. 자, 하나씩. 화염속성 일단 망했고요. 양자속성 망했고요. 허수속성 망했고요. 화염속성 <laughs> 망했고요. 번개속성 치명타 피해가 있는데 여기에 나머지 하나의 치확이 있으면 좋겠거든요. 이거는 한번 강화해봐야 되고. 바람속성 망했고요. 방어력 이거는 한번 세이브 해볼까? 아니다. 이거 세이브해도 의미 없다. 공격력이라 버리고요. 방어력 망했고요. 공격력 망했고요. 공격력 이것도 치명타 확률이 뜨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세이브. 방어력 망했고요. HP 망했고요. 얼음 속성 피해 증가. 물리 이것도 치명타 피해? 람사님 어서오세요. 망했고요. 망했고요. 야, 이건 뭐냐? 이거는 좀 양심 없게 이렇게 붙었는데요.
방어력 망했고요. 얼음 속성 피해 증가 망했고요. 물리 속성 망했고요. 화염 망했고요. 방어력. 아니 미치네. <laughs> 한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4000개째고요. 방어력 망했고요. 화염 속성. 아, 이것도 얼음 속성 망했고요. 방어력 망했고요. HP 망했고요. 바람 속성 일단 세이브. 얼음 속성 망했고요. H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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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이것도 일단 세이브. 허수. 양자 망했고요. HP, 양자 망했고요. 방력 망했고요. 아니 치확이 뜨긴 해 이거요? 이거 안 뜨는 것 같은데? 아이씨. <laughs> 역시 우리 대왕 브루냐님은 괜히 벨로보그의 수호자가 아니십니다. 여기서 한번 돌려볼게요. 20개 돌려볼게요. 이제 6000개째죠. 물리. 느낌 좋거든요, 이번에. 오! 아씨. 일단은 공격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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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업은 잘 뜨고 있는데. 허수 속성. <laughs> 물리. 허수 속성. 번개. 얼음. 물리. 바람. 오! 왔다. <laughs> 역시 브루냐님. <laughs> 어이, 맞습니다. 아, 역시 브루냐님. 괜히 벨로보그의 수호자가 아니시거든요. 대황부. 자, 일단 하나는 나왔습니다. HP, HP, 아, 물리, HP, 양자, HP. 일단 하나라도 나온 게 어딘가 싶습니다. 제발 채팅창이 다 절망했으면 좋겠다. 다 울고 있었으면 좋겠다. 가볼게요. 다 울어라, 제발. 어떻게 다 우시나요?
<laughs> 치확, 치피 30%? 진짜? 미쳤다고? 아이씨. <laughs> 저도 신발이 공신이 되게 안 떴거든요. 그래서 공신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제 8000개째입니다. 8000개째. 와. 근데 이게 언제 봐도 좀 약간 영롱하긴 하다. 이렇게 한 번에 20개 이렇게 보이는 게. 자, 저는 공격력. 공치치였으면 좋겠습니다. 공치치. 어? 아, 속신인데? 여기서 문 다 빨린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이거. 공격력이어야 됩니다. 자, 공격력. 공격력. HP. 오! 왔다! 오! <laughs> 아, 왔다. 두 번째 왔습니다. 왔습니다. 야, 이거는 성공해야 된다. 아까 전에 재물 좀 크게 걸었죠? 이거는 버리고. 아까 재물 좀 크게 걸었습니다. 아씨, 방어력. 자, 오! 아, 이것도 좀 애매하네요. 치확이 뜨면 좋을 텐데. 야, 속도가 좀 많이 떴다, 근데? 이것도 치피 쪽에 올인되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세이브. 공신발이 좀 뜨긴 했는데, 아, 저는 화면 안 볼게요. 채팅창만 볼게요. 제발. 떴나요, 이번에? 떴나요? 떴습니까? 떴나요? 좋다고? 우마이? 아니, 씨. <laughs> 1만 개째. 아, 이거 강화에도 치확이 안 붙어가지고 애매하단 말이지.
자, 방어력. 방어력. 속도. 공격력. 일단 세이브 하고요. 공격력. HP. HP. 공격력. 방어력. 공격력. 방어력. 속도 일단 세이브. 방어력. 방어력, 공격력. 아, 방어력. 아, 개망했어. <laughs> 아이씨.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갑시다. 이즈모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엔 12,000개입니다. 12,000개. 개비틱 한번 해보고 싶다. 개비틱. 번개, 번피에다가 공치치 안 뜨나? 번피에 공치치. HP. 아, 양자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게 뜨긴 했고요. 물리속성. 공치치 속이어도 좋을 것 같아요. HP. 양자. HP. 허수 속성 피해 증가. 허수. 화염. 아, 양자. 그래도 이번에 좀 약간 유효타라고 해야 될까요? 좀 있긴 하네요. 화염. 바람. 근데 번개가 뒤지게 안 뜨네. 공격력, 치확. 아, <laughs> 재래는 좀 애매합니다. 수렵을 둘 넣고서 갈 일이 없으니까. 아이씨. 야, 이건 뭐야. <laughs>
근데 구체는 모든 옵션 비율 거의 다 비슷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사실 근데 번개 속성 피해가 좀 더 그렇긴 하죠. 한번 가볼게요. 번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이거 지금 저 봤어요. 공치치피 속이다. 아씨. <laughs> 공신발 가볼게요. 나왔다. 나왔다.
사실 17,000개를 쓰긴 했지만은 그 17,000개 중에서 하나라도 뜨면 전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라도 뜨면. 오! 아씨. 아. <laughs> 자, 이제 마지막 18,000번, 아니, 18,000개를 사용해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 갑니다. 18,000개짜리. 자, 공치치가 떠줘야 되거든요, 이제. 속도가 좀. 아, 방치치. 쉣. 공격력. HP. 오! 아니, 속치치야. <laughs> 아니, 속치치야. 아니, 뭐야, 속도 왜 이래. 아니, 공격 달라고. <laughs> 아니, 공격력 달라고. 아, 망했습니다. <laughs> 호요랩 점수 가볼게요. 한번 호요랩 들어가 보자. 자, 제 호요랩입니다. 아케론. 아, 야, 이래도 32점이야? 개 애매하네. <laughs> 일단 구체가 안 바뀌긴 했는데 여기 하나 들어가도 33점이거든요. 유물은 운빨이지.